스니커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요, 이천이십사 년 제십오 회 관광벤처 사업 초기 부문 모집 공고입니다. 사실상 예비하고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. 다만 이제 지원 내용이라든지 기타 내용들이 조금 다른 점 참고하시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예비와 달리 해당 지원 사업은 조금 지원 범위가 높고 최대 지원금 팔천만 원, 최소 지원금 사천만 원 지원해주는 사업화 자금 지원 사업이고, 자기부담금 같은 경우에는 예비와 달리 현물 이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팔천만 원 지원금을 총액 신청하신다라고 한다, 한다면 자기부담금 천육백만 원의 채 현물을 포함해서 총 구천육백만 원의 지원 사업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창업 후 업력 삼 년 이내에 초기 창업 기가, 기업이어야 되고, 창업일이 이십일 년 이월 일일부터 이십사 년 이월 일일까지 삼 년 안에 포함되시는 분들이 해당, 어, 지원 사업에 참여 자격이 되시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모집 내용은 네 가지로 예비와 동일합니다. 관광체험 서비스, 그리고 광-, 실감형 관광 콘텐츠, 관광 인프라, 관광 딥테크에서 총 네 가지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신청 기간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십사 시까지 동일하고요. 예비와 지원 방법은 온라인을 통해 접수하셔야 되는 점 참고해 주세요. 자, 온라인 접수 되게 편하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온라인 접수는 최소 하루에서 이틀 전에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이라든지 기타 사용 방법, 그리고 인터페이스 등을 체크하신 다음에 꼭 진행해 주시는 걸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. 당일날 급하게 접수 삼십 분 전에 접수가 안 돼서 접수를 하지 못하는 경우 종종 발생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Ready now, gentlemen.